왜 내 생일 이거는 왜 이렇게 정신이 없냐?
네가 정신없이 하니까. 씨.
알았어. 얘 어디 갔어?
이제 모자 쓰러 갔어.
아이씨, 야. 와, 생일이다.
이것도 붙여?
그럴걸? 와.
오! 오! 좋겠다.
오, 야!
야! 야!
됐다, 됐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에이, 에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합니다.
에이, 에이.
사랑하는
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에이, 에이.
예! 하나, 둘, 셋.
선배야, 소원, 소원, 소원!
알겠어.
소원이야.
말로 해야지. 하나, 둘, 셋.
야! 와!
잘라.
예!
이거 뭐였지?
땅.
와! 뭐부터 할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이 하는 거야, 진 사람이.
내가 먼저 할게.
응.
뭐야?
몰라.
가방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다. 이거고요.
맞냐?
<laughs>
와.
오!
와!
와!
오! 오!
흥분.
나는 솔직히 이거 좀 별로거든? 근데 얘가 그때 취해서 했었, 말을 했었는데 이게 제일 갖고 싶다 그랬어.
맞아.
음.
짠.
애플.
야, 크게 있는 게 더 귀여워.
오!
그리고 편지.
그리고 편지.
짜잔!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예쁘다.
귀엽다.
골라줘. 음.
이거. 이거 하고 이거 보고.
뭐야, 이거 거미야? 왜 이렇게 조심스럽게 나?
뭐래.
열어주세요.
아씨.
뭐야 이게?
<laughs> 야!
야!
아, 뭐야?
와!
우와.
뭐야?
오늘 짜잔.
이거는 그냥 보너스.
짜잔, 짜잔.
오늘의 주인공.
너무 쥐같이 생겼어. 아, 하지마! 징그러워.
짜잔.
짜잔.
쩐다. 크리스마스 에디션이다.
그러네.
포켓 미러가 일단 사은품으로 있는데요. 기다리세요.
아, 궁금 궁금.
그냥 바디크림이 있었고 이렇게가 있었는데 그냥 이렇게를 샀어.
왜 이러는 거야?
강박을 넘쳐줘요.
짜잔.
와, 포장 안에 또 포장했어요.
<gasps>
안에 포장이 있잖아.
또또.
응?
나도 나도.
좋은데? 뭐야 얘?
그렇게 많이?
이게 뭐 마요?
누가 봐.
<laughs> 이게 뭐 막.
이게 뭐?
뭐예요?
카카오플레이. 야!
왜?
마이크 없다며!
야, 술, 술 쏟아진다.
마이크잖아! 마이크잖아! 어, 근데 없을 수가 없었어, 그치?
없었어봐 얼마나 서운해.
아, 하지 말걸.
야!
아, 하지 말걸.
야, 이거 너네가 쓰고 싶어서 샀지?
뭐 개소리야.
이걸 어디다 써? 어디서 써?
네 말투 자꾸 듣고 싶은 걸.
짜잔! 제가 또 라이언을 좋아해가지고요.
짜자잔.
어피치어도 좋아했을 것 같은데.
아무도 안 궁금해.
오.
어피치를 갖고 싶었대.
아.
내가 눈치 없이 라이언을 사왔대.
어?
오!
오.
오!
오!
이거 느낌이 좋아.
대박.
오. 우와, 귀여워.
이거 한 거 뽑아야겠냐?
응.
그럼 이거 라이언 보이게 해줘.
라이언 보이게 해줘.
방박.
카메라에.
그리고 편지.
그리고 편지.
짜잔.
어, 뭐야, 존나 예쁘게.
야, 너 엔프피 같은 거. 아, 진짜 이게 뭐냐고. 이번 생일도 당연하게 같이 보냅니다.
아, 오글거려. 아, 짜증나.
항상 장난식으로 하는 말이지만 우리는 친구 우리밖에 없잖아. 엔프피는 우리보다 많지만.
야, 나 인정 이렇게 써줬으면 좋겠다.
인정.
<laughs> 축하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내년 생선 골라. <laughs> 노래 한 곡 뽑을까?
어, 나 할래, 나 할래.
신청곡.
나 요즘 할래.
야, 내가 하는데야!
<laughs> 빨리 쟤 오기 전에.
어떻게 하는 건데? 어떻게 키우는 건데? 설정! 가사도 보여줘.
Bluetooth mode.
긴장, 긴장. 에코, 에코 해줘, 에코. 펼쳐놔 볼게요. 뭐야, 왜 눈 떠?
눈 감는 거였어. 알겠어.
자!
이게 뭐지?
약간 엔프피스러운 걸 골라서 사봤는데요.
야, 엔프피스러운 게 아니고 그냥 옷장에 있는 거야.
얘가 이렇게, 이렇게 서 있었어.
야, 이거 방탄이야?
응.
너무 귀여운 거야, 이렇게.
응.
그래서 사봤어. <laughs> 이건 어차피 이 새끼가 봐가지고.
우와! 오베이!
오베이를 좋아하셔가지고 오베이 모자를 사봤어요. 음, 약간.
야! 오베이 너무 귀엽잖아. 어머, 이건 뭐야? 어머, 이건 내가 말한 저거잖아.
아, 이거.
야.
오! 귀엽다!
내가 이거 진짜 가지고 싶었거든.
대충, 대충, 대충.
진짜 자기가 쓰-
보너스 선물인데 일단 책을 사주면 안 읽을 것 같아서 책을 안 샀고, 아니 재작년에 내가 책을 사줬었는데 그걸 아직도 안 읽었다니까?
이게 뭐지? 일단 이런 패키징 너무 좋아.
짜자잔.
너무 삥꾸삥꾸하다 나는.
이거 돌리는. <gasps> 우와! 자가 나무야.
에? 야, 괜찮은데? 뭐라, 뭐래?
자가 나무로 돼 있어.
와.
<laughs> 정말 영원했어. 어.
먼저 이렇게 책, 이 책을 통해 당신과 만날 수
이름 기억해놔.
마이크 코치.
응.
있음에 감사. 아유 진짜. 야, 자막 달기 개어려워 지금. 지금 말을 몇 개를 하는 거야 지금.
오디오 개그.
따라라란따.
그거 아니라며.
란따 이게 뭐지?
두두둥 그거라며.
두두둥.
두두둥.
꾸며주세요.
이게 가방이 이게 그렇게 좋대.
좋대. 근데 또 비싸.
왜, 왜 좋은 건데?
몰라.
이게
따라란. 어, 두둥 탁.
두둥.
좀.
와!
짜자잔. 뭐?
우와, 아무것도.
뭐?
와!
신어봐야지.
맞겠지 사이즈?
나도 신어봐야지.
<laughs> 진짜 쟤는 진짜.
지는 왜 신냐?
아니, 난 이 분홍색 이 안감이 너무 좋은 거야.
그게 난 제일 이해가 안 됐어. 안에가 분홍색인 거를 갖고 싶다고 하니.
오!
어.
오! 귀여워.
심지어 지퍼도 있어.
짜잔.
괜찮다.
야, 핏이 너무 예뻐.
어, 핏이 괜찮네.
너 좀 취해 보인다.
나 취했지. 맞아요, 신어볼게.
정말 사주기 싫었는데 하도 노래를 불러서 사드리는 걸로.
뭐야? 미치는 거 아니야?
겨울, 겨울이니까 따뜻한 옷 종류로 사주고 싶었어.
야!
귀여워.
짜잔!
귀여워.
그리고 편지. 갑자기요 편집자님께.
최대한 안 오글거리게 써봤어.
일단 두 장이야.
<laughs> 절대 닥치지 않는 조합.
아, 부담스러워.
<laughs> 힘든 일이나 빡치는 일 있으면 언제든 말하고, 나 요즘 F형이니까. <laughs> 한정 하트. <laughs> 씨 하트 진짜 니네 왜 그래? <laughs> 바로 엔프피가 이런 말 좋아한다면서. <laughs> 아!
나다.
짜!
하지마 생일 축하합니다.
하진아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오늘 갑자기 말했네.
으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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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